다시 가볼까?
네.
여기 라인은 알겠지, 그지?
네, 따라가 볼게요.
다른 사람
와.
이렇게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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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는데요.
안 돼?
<laughs> 아, 초반에 그 두 번 빵빵 튀기는 게 진짜 안 돼요. 거기서 안 되니까 뒤에가 좀 힘드네요.
잘 안 돼. 그렇지. 이거가 다 있어. 오케이, 콜. 이제 올라가서 한번 넘어가 보자.
네.
콜은 괜찮아.
간만에 네 방 타네. 네 방은 아니네. 많이 탔을 때 5방까지 한 타봤는데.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.
그래도 생차 타고 가기는
탈 때까지 타는 거지.
생차 타고 네다섯 방이면 많이 타는 것 같아요.
운동 겁나 되지. 논스톱으로 이제 올라간단 말이야. 저기서부터.
네.
발 딱 한 번도 안 대고 올라간단 말이야. 그러면 한 두세 방 타면 빡시지. 그러니까 체력 안배를 막 하면서 이제 올라가지.
감사합니다.
사실 저도 그냥 빵빵 안 치면 직선으로 가도 돼. 근데 이제 해보라는 얘기.
네. 자꾸 따라해야 늘 것 같아가지고.
어. 선생님 집이 어딘데?
전 비산동이에요.
아, 부산.
차 타고도 얼마 안 멀더라고요. 한 20분?
어. 자, 봐.
네.
앞대가리를 먼저 넣어야 돼. 넣고 순간적으로 딱 잡아주고 자세.
으악, 아이씨, 안 돼. 될 것 같은데.
네, 하나.
전기도 한 3번 타니까 운동되지? <laughs>
전기도 운동되죠.
운동되지.
근데 속도가 빠르셔가지고 운동돼요. <laughs> 따라가는 거.
우리는 XC도 아니고 올라갈 땐 천천히 올라가야지. 여기 일자로 떨어지는 건 거라고.
네.
여기 딱 아까 딱 맞게 라인 타더라. 오래 가볼까?
아, 잘 앞에서 보여주셔가지고.
여기서 한번 눌러주고 여기서 한번 눌러주고.
여긴 아직 잘 안 되더라고요.
그렇지. 그렇지. 그래서
아이고, 씨, 페달 박았다. 에이. 아이고.
나도 오늘 이 덕분에 재밌게 탄다. 이게 혼자 타는 건 좋아도 혼자 타면 힘이 안 나.
예. 아.
힘이 안 나.
<laughs>
파이팅이 이게 안 넘쳐. 와, 같이 타면, 같이 하면 으쌰으쌰하고 이래 안 된다 막 얘기 있는데 혼자 타면 힘이 없지.
으쌰으쌰 하는 게 있죠. 근데 혼자 조용히 타면 힐링되고, 저도 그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그게 너무 좋아. 푸척푸척 대고 이런 거 막 여기 와서 그냥 누가 빨리 달리라고 얘기를 하나. 그냥 뭐 내 페이스 오늘 안 좋으면 천천히 타고 좀 좋다 뭐 달리고.
이제 딱 제 페이스 맞춰가지고, 예.
앞에 뭐 등산객 있으면 속도 줄였다가 다시 올라와서 다시 내려서면 되고. 아, 여기 너무 좋아. 보기 집 앞에 이런 게.